기동님, 거기 보고 또 싸워요. 여기는 저희 이제 시트콤 카페인데요. 여기서 저희는 편집을 할 거랍니다. 이렇게 짬짬이. 편집하는 사람들은 간식 달고 사는 거 아시죠?
안녕하세요.
응? <laughs>
아, 진짜 맛있겠다.
먹을래? 보리떡?
응? 맛있다.
저는 이렇게 과자 하나씩 챙기고 편집에 들어가 보겠습니다요.
카페였어. 러닝 하기로 했잖아요. 어제 왜 숨어요 갑자기?
야, 가기로 했잖아.
갑자기 왜 문을 조금씩 닫아요?
아니, 안 뛰어도 돼. 벌금만 내. 그냥 10만 원만 내면 되지 뭐. 굳이? 억지로 할 필요 없어.
아, 춥다.
추운 거 구라안치고 5분 만에 다 끝날걸?
맞아. 와, 근데 하늘이 미쳤는데?
와.
와, 좋다. 아, 이거 어떻게 뛰어 이 날씨에?
다 같이 뛰어보자.
혜린님 저기
얼굴이 다 왜 이래?
붓기 싹 빼자. 야, 어제 많이 먹었잖아. 술 냄새 누구야 지금 여기 이거 말할 때 나는 거.
지금 2.5를 딱 왔는데 비가 갑자기 내리고 있어가지고.
그때 그 자리 상처 입은 노송을 말을 잃었네. 저느려 들리는가.
아니, 왜 알고 있는 거예요? 옆에서. 지금 러닝 끝나고 와서 기동님이 이거 써본다고 해가지고
오돌토돌한 면으로 한번 닦아요. 얼굴 각질 관리해주는 거라서. <laughs> 내가 되게 시원하지 않아요?
응.
그쵸?
뽀득뽀득하다.
너 혹시 생리대 있어?
한 번.
이제 러닝을 하고 나서 좀 이따 보링이 소개팅이 있어가지고 저희도 같이 소개팅을 보기로 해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일단은 머리를 말려야 되니까 저희는 같이 살긴 하지만 진짜 엄청 먹기 때문에 이렇게 운동을 해줘야지 그나마 살이 덜 찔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화장을 좀 해줄 건데 셀리맥스 시카 지우개 패드를 사용을 해가지고 스킨케어를 시작을 해줄 겁니다.
이제 너무 많이 봐서 아마 익숙하실 것 같긴 한데
찐으로 거의 10개월 넘게 사용을 하면서
거의 한 3통 정도 쓴 것 같아요. 시원하게 마무리되는 느낌이 전 너무 지금은 여행을 와가지고 넣어왔거든요.
진짜 몇 통이나 비웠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엄청 많은 지구인분들도 이미 좋아해주시고 계시더라고요. 실제로 올리브영의 패드 부문 1위도 하고 후기도 몇천 개, 평점도 5점 만점에 4.9점인 제품이라서
나만 좋은 건가 생각을 했는데 또 이런 팩트들을 보니까
지구인들이 좋다고 말을 하는 것도 이해가 됐어요.
지구인들한테도 반응이 좋았던 셀리맥스 시카 지우개 패드를 올 한 해
진짜 제일 많이 사랑받았던 구성으로
12월 감사제 컨셉을 준비했다고 하더라고요, 셀리맥스 측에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겨울이다 보니까 각질도 되게 쉽게 많이 생기고 건조하니까
화장이 뜨는 원인에는 각질이 진짜 크거든요. 제가 이 시카 지우개 패드를 진짜 꾸준히 사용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각질 관리템이어서 그런 것 같아요. 패드 하나로
각질이랑 피지랑 피부 결까지 관리를 할 수 있으니까 엄청 좋더라고요. 최근에 소개해드렸던 에스트라 패드는 얇고 부드럽고 약간 진정에 좋다면 에스트라 패드랑은 또 다른 매력으로 세안 후에 모공 속에 남아있는 피지나 각질 같은 거를 정돈해주는 느낌?
시카 지우개 패드는 피부 결 자체가 엄청 매끈해져가지고
화장 전에 사용해주면 자연스럽게 화장도 되게 잘 먹는 것 같고, 왜냐면 얘가 이제 각질 정돈을 싹 해주니까. 그리고 이제 겨울에 화장이 뜨거나 갈라지시는 분들한테도 추천해드립니다. 특히 이제 오늘처럼 아침 운동을 빡세게 해가지고 땀을 많이 흘린 날에는
시카 패드를 안 해주면 오히려 찝찝한 느낌이라서 꼭 해주고 있어요.
제가 직접 사서 쓸 만큼 진짜 좋은 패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시겠지만 순한 제품을 진짜 좋아하잖아요.
피부가 또 약하다 보니까
근데 이게 민감성 저자극 테스트를 통과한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건성이나 지성, 복합성 피부 타입뿐만 아니라 민감성이나 좀 여드름성 피부 타입 가지신 분들도 맨날 아침 저녁으로
자극 없이 순하게 사용할 수 있는 패드여가지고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챙겨봐 주시길.
<laughs> 여러분, 저는 이제 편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늦게까지. 그리고 뒤에는 재열님이 있고요.
포켓몬 카드 사줘! 여보,
몇 살이냐고.
포켓몬 카드야. 포켓몬 카드 사주세요. 씻었어? 씻어야지.
빨리 씻고 와.
포켓몬 카드 사주면 씻고 올게요.
밖에 눈 엄청 와.
포켓몬 카드 사주세요.
<laughs> 왜 찍어? 로션 내놓으라고.
<laughs> 진짜 사이코패스.
어?
이렇게 제 화장품을 다 빌렸어요. 여기가 <laughs> 나 동생 부르는 줄 알았네. <laughs> 기퉁준마야 이러는데.
야, 동생 불러?
<laughs>
동생 부르냐고.
아, 호피 그만 입어 그거.
다 뭐라 그랬거든 지금 1층에서.
벗으라고. <laughs> 벗으라고.
지수랑 너랑 둘 다 패션 테러리스트니까 이쁘다 그러지.
아니 이게 왜 별로라는 거야? 나 진짜 이해를 못하겠어.
진짜 호랑이인 줄 알았어, 호랑이.
나 그렇게 살아. 남친 평생 못 사귀고. <laughs>
진짜 예쁜 건데?
우리의 택배. <laughs> 항상. 안녕. 누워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고개를 옆으로 이렇게 돌리면은 배 여기 있어요. <laughs> 안녕. <laughs> 무슨... 아, 배고파 갑자기.
그쵸? 아니 진짜 갑자기 누우니까 겁나 배고파요.
배고픈데? 너무 배고프다.
아, 나 꼬르륵 소리가 너무 심하게 나 지금.
지금 저희는 새벽인데 갑자기 라면 먹고 싶다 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아, 뭐야, 카메라 몇 대야 돌아가는 거야?
앉아 앉아.
소소하게 여기 또 밥마카세 오픈 준비하고 계시고요. 안 드신다고 근데.
아, 죄송합니다.
<laughs> 맨날 이게 혹시 저희만 먹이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아니, 살쪄요 저는. 평소에 자신이 캐시가 나오고 내가 평소에 듣고 다녀.
저희가 안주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기동님이 고추 참치에다가 약간 마요네즈 같은 거 섞었는데 과자가 없는 거예요. 원래 그 아이비 이런 데 올리면 맛있는데 근데 저희가 이게 있어가지고 단백질이
지금 새벽 2시인 거 알아, 근데?
<laughs> 여기 지금 장인이 지금 섞고 있어가지고 <laughs> 맛있을 것 같아. 근데 이것도 정성이다. 자기는 안 먹는데 새벽 2시까지 여기서 요리해주는 것도.
근데 다음 한 주 나와가지고요.
와, 개맛있겠다.
진짜.
뭐야?
맛있다. 맛있어? <laughs> 맛있대.
지금 또 뭐 해요? 뭐야? 와, 미치겠다. 아까 기동님이 뭐 하나 수거해 갔는데 그게 또 재탄생해서 나와.
뭔데 또? 오늘도 저희는 뛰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는 이제 5km를 다 뛰고 오늘 5km 우리 몇 분에 뛰었죠?
34분.
와, 34분.
34분 26초.
네.
신기록.
그러니까 신기록입니다, 여기서의.
여기서 신기록.
<laughs> 대현님이 혈당 스파이크 온다고 때려달라 해서. 어때요?
깬다.
저도 한 대 때려주세요.
혈당 스파이크. <laughs> 아, 이렇게 살살? sweet 재승이네? 아, 재승이 아니라 sweet 재승.
어?
왜? 뭐가? 뭐가? 나 이상한 거 한 거 없는데 왜?
재승!
아니, 뭐가?
희연이 나한테 재승이라고 불렀어.
아니, 그게 왜?
재승이 희연한테 현서라고 잘못했다고 했잖아. 나한테 방금 재승이라고 그랬어. sweet 재승.
내가 sweet하면 생각나는 사람 재승밖에 없으니까 그렇지.
지린다. 내가 한번 지린다.
사실대로 얘기해.
내가 한번 지린다.
아니, 잘못 말한 거 맞아.
내가 한번 지린다. 내가 한번 지린다.
잘못 말한 거 맞아.
그러면 뭐 재승은 뭐 잘못 말한 거 아니냐?
나 잘못 얘기한 건데 그때. 나도 일하다 보면 현선생님이 재현선이 하다 그렇게 나오잖아.
알았어, 화해하자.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그래, 오케이. 서로 한 대씩 때리고 화해.
그래. 나 먼저 때려도 되지?
네.
여기, 나 때려줘.
자, 엉덩이 대. 앞에 봐, 다쳐, 다쳐.
아! 진짜 맞으라고. 진짜 맞아라. 진짜 맞아. 아, 빨리 나와라.
기다려보고 있어.
빨리 나와. 언젠간 나왔잖아. 거기 살 거야? 때린다고.
아,
맞지?
재밌게 뭐 했잖아.
알았어.
그냥 한번 쓸 거면, 안 쓸 거면 쓸 거지.
어, 쓸 거야, 쓸 거야, 쓸 거야. 어, 고마워. 알았어.
둘이 왜
안 때린다. 다시 계단, 계단, 계단. 때린다며, 안 때린다며, 안 때린다며.
알았어. 아, 저 공평하게.
공평하게 뭘 해, 뭘.
나도 한 대 때려도 돼.
그런 게 어딨어. 재승이 때린 건데 나한테 그래. 너 봤어? 누가 때렸는지?
아니, 제대로 못 봤어.
그래, 재승이 때린 거야.
알았어.
재승이 때린 거지?
응, 응.
재승이 그럼 그렇게 세게 때린 거야?
어, 내가 그런 거 같아.
그럼 너 한 대 맞아.
알았어.
이번에 세게 때린다. 야, 이쪽으로 돼, 여기로. 아, 진짜 하지 말라.
그게 아파. 야, 그때 장의자로 앉아.
기동님, 저기 부부 또 싸워요. 돈 문제로요. 제가 다 녹화했어요.
길어져, 길어져, 길어져. 길어지고.
아니, 그 길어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닌데.
아니야, 이건 미니 재판이라서 길게 갈 게 아니야.
매니저판?
아니, 일단 제가 옆에서 좀 들었는데 일단 좀 과장이 심해요.
네.
야, 무섭다, 무서워.
너무 터졌다, 배.
터진 거 아니에요. 둘이 뭐해? 여기 앉아서 꽁냥꽁냥 몰래 몰래? 꽁냥꽁냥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둘이 그거 하나 나눠 먹어요. 저는 하나 혼자 다 먹을 수 있어요.
그래.
좋겠다. 그래서 옷 터졌나 보다.
왜 그래?
커플이 뭐가 좋아?
나 혼자 다 먹을 거야.
올라가서 혼자 먹어.
싫어요. 왜? 싫어요. 왜? 그냥요.
아, 외로운가 보다.
아니요, 그냥 앞에 있어주자. 올라간다.
뭐 하냐고요 도대체.
왜? 아니 혼자 먹는 거 아니었어?
지금 뭐 했어? 이렇게 했잖아.
아니 혼자.
머리가 무거워서 그래, 머리가 무거워서. 알잖아.
그러니까
저는 이제 잘 준비를 해보려고 하는데 세수를 해줄 건데 보통 이렇게 하고 나 클렌징 폼을 써주는데 가쉬에서 새로 나온 클렌징 폼을 써줍니다. 세수를 하고 나왔는데 안에서 자고 있어가지고 시끄러울 것 같아서 밖에 잠깐 나와서 나이트 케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자잔. 꼭 하는 거. 진짜 개운해 하고 나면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올 한 해에
진짜 제일 사랑받았던 구성을 12월 감사제를 한대요.
무려 49%를 할인을 해주신대요.
이 시카패드 본통이랑 힐 두 개를 구매를 하실 경우에 시카 soothing 크림이랑 시카 마스크팩 두 개랑 휴대용 케이스를 모두 증정을 해드리고 특별 굿즈도 증정을 해주신대요.
12월
굿즈는 한정 수량이라고 하니까 get하실 분들은 아마 빨리 달려가셔야 될 거예요.
굿즈가 뭐냐면 우와, 굿즈도 엄청 많네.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방금 보여드렸던 이 구성 있잖아요.
정가가 67,000원인데 40,000원까지 할인을 해주셨다가 전 회원 6,000원 추가 할인까지 해가지고 최종 할인가가 34,000원이래요.
쟁여놓으시려면 지금이 기회인 것 같고, 근데 혹시
단품으로 구매를 해보시고 싶다라고 하시면
본품 요거 하나를 9,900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다고 하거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빠질 수가 없는 구독자 이벤트가 있거든요.
구매 후에 댓글 남겨주시고 고정 댓글에 있는 네이버 폼에 들어가가지고 주문 번호와 함께 이제 구매 인증을 해주시면 10분을 뽑아서 귀여운 동물 헤어밴드랑 시카 지우개 패드 한 개를 드린다고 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저는 마저 나이트 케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그만 애들을 갖고 왔어요. 마지막은 제 최애.
Seems like you've been busy since you went away.
이러면 나이트 케어 끝! 잘 자요, 지구인들. 안녕!
I'm just flipping through your pictures, I can tell you look more than okay. Think I need.